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저녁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당초 올해 말이면 공사가 끝난다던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이 아직까지도 첫 삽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본청의 이전 대상 부서도 한 곳에 그치는 등 동서균형 발전이란 사업의 취지마저 퇴색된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엽 기자입니다.
사상구 학장동의 공사 예정 부지입니다. 펜스로 둘러싸여 있지만 내부에선 아무런 작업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바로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이 들어설 곳입니다. 동서격차 해소를 기대하며 사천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이곳에 부산시 제이 청사를 열겠다 했지만 십 년 넘도록 삽 한 번 제대로 뜨질 못했습니다. 당초 부산시는 올해 상반기에 서부산 행정복합센터에 착공에 들어갈 계획이었지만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아직 본격적인 공사는 시작되지 못했습니다. 준공 일정은 당초 올해 말에서 이천이십칠 년 말로 또 이천이십구 년 말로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실시 설계 심사가 길어지며 사업이 일 년 가까이 지연됐고 이에 따라 시공사 선정도 늦어져 최근에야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절차 자체도 최저가 입찰을 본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그 일반 절차랑 다르게 좀 많이 긴 편이긴 하고요.
이 청사로 이전하는 부서 규모도 작아 동서 균형 발전이란 취지를 살릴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출자, 출연기관 열일곱 곳이 이전한다지만 정작 시 본청 스물한 개 실국 중에 이전 대상은 도시혁신 균형실 한 곳뿐입니다.
사람을 모은다든지 그다음에 어떤 산업이 더 발전, 어, 발전한다든지 그런 효과들을 거두기가 힘들지 않겠어요. 부산 신항이라든지 가덕도 신공항이 있지 않습니까?
부산시는 많은 부서가 한꺼번에 이전할 경우 기존 연제구 본청사 운영의 효율이 떨어질 거란 우려를 이유로 내세우고 있지만 동서균형 발전이란 사업의 본래 취지로부턴 점차 멀어지고 있는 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엽입니다.
최근 대학병원에서 로봇 수술을 선택하는 환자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절개 부위가 적어서 회복이 빠르고 보다 정밀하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하지만 비급여 항목이라 의료비 부담이 커 대중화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의사가 환자 몸 안을 화면으로 보며 기계를 조작하자 로봇팔이 마치 사람처럼 움직이며 수술을 진행합니다. 로봇 수술은 손떨림이 보정돼 정교한 수술이 가능하고 출혈과 합병증 발생도 적습니다. 기존 개복 수술과 달리 절개 부위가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작다 보니 회복도 빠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개복하고 나면 굉장히 고생한다고요. 나는 그것도 없어요. 한 두 시간 있다가 나 운동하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부산대병원에 수술용 로봇이 등장한 건 지난 이천십삼 년. 도입 육 년 만인 이천십구 년 누적 수술 건수가 천 건을 넘어섰고 지난해 사천 건, 올해 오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수술 분야도 비뇨기과와 산부인과, 외과 등으로 영역이 넓어졌고 고해상도 화면으로 수술 부위를 최대 열다섯 배 확대해 볼 수 있어 심장혈관 흉부외과와 암수술 같은 고난도 수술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수술들을 많이 해가면서 지역 의술의 수준도 같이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비용은 부담입니다. 비급여 항목이라 가격이 비싸고 보험 적용도 제한적입니다. 기술이 더 발달할수록 로봇 수술 수요는 더 늘 것으로 보이지만 보험 등 관련 제도 정비가 뒤따르지 않는다면 계층 간 의료 격차가 더 확대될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인아입니다.
오늘 새벽 세 시 오십 분쯤 제주 서귀포시 마라도 남동쪽 삼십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부산 선적 백이십구 톤급 고등어잡이 어선에 불이 나 선원 여섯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나머지 선원 스물한 명도 모두 구조됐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쯤엔 영도구 조도 인근 해상에서 십 톤급 낚시어선이 변속기 고장으로 표류 중이라는 신고가 접수돼 선원과 승객 등 스물두 명이 출동한 해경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뉴스데스크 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You with the sad eyes, don't be discouraged.